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3년 특례 면접 실시 대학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3년 특례는 서류 플러스 또는 서류 플러스 면접을 실시하는 상위권 대학들이 주로 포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간 지점에는 지필고사를 실시하는 대학들이 있죠. 수학이나 영어나 국어와 같은 지필고사를 실시하는 학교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대학들이 대부분 다 서류 플러스 면접이거나 면접 100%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서류 50에 면접 50%를 하더라도 이 서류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생활기록부 또는 GPA 성적인데, 이 전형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그렇게 GPA 성적이 아주 우수한 학생들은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류 면접이라 하더라도 면접고사 100% 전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대학 입시의 원서를 쓸 때 내가 만약에 표준학력 지표의 우수성이 있거나 학교 성적의 우수성이 있거나 또는 학교 활동의 우수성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상위권 대학을 중심으로 원서를 쓰겠죠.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학교, 그 다음에 이화여대나 한국외대, 올해 또 추가가 되어진 동국대학교도 여기에 해당이 될 거고, 국민대나 숭실대도 마찬가지죠. 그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덕성여대나 서울여대나 동덕여대 또는 한양대 에리카, 단국대학교 등이 바로 지필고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서류평가고요. 지필고사에 해당이 되어지는 대학들은 건국대학교나 경희대학교, 숙명여대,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 인하대학교, 홍익대학교, 세종대 등이 지필고사 전형이라고 할 수 있고, 면접고사 전형으로 실시하는 학교들은 광운대, 성신여대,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 인천대, 충북대, 경북대, 충남대학교. 충북대학교는 2026학년도에는 재외국민 전용으로 인원을 선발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빼는 게 좋겠고, 한성대나 제주대학교, 가천대, 차의과대, 경기대, 연세대, 미래, 한동대, 부산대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대학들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서류 플러스 면접고사이거나 면접 100% 전형이지만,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의 GPA 성적이 매우 우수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면접 100%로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면접 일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일정이 가장 빠른 학교가 성신여대가 7월 17일서부터 면접을 봐요. 이때가. 자, 그리고 원서 접수 일정은 대학마다 다소 차이가 있긴 하지만 7월 7일서부터 7월 10일 정도 또는 7월 8일부터 7월 11일 정도가 원서 접수 일정이고, 7월 17일에 성신여대가 면접을 보고요. 그 다음에 명지대학교가 7월 21일, 광운대학교가 7월 22일, 인천대가 7월 25일이고, 8월 1일에 가톨릭대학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가천대학교는 8월 4일과 8월 5일이 면접이고요. 경기대학교가 8월 9일, 그 다음에 부산대학교가 8월 12일, 그 다음에 상명대 한성대학교가 8월 13일에 해당이 되고, 경북대학교는 9월에 원서를 쓰고 난 다음에 면접일이 11월 6일이고요. 제주대학교 8월 27일, 차의과대학교 8월 20일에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경쟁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이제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들의 주요 대학들을 보시면 광운대부터 경기대까지가 주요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광운대학교의 경쟁률은 33명 모집에 142명이 지원해서 4.3대 1의 경쟁률, 가천대학교는 4.22의 경쟁률이고요. 가톨릭대학교가 4.19, 명지대학교가 1.58, 상명대학교가 2.8, 경기대학교가 1.51이니까 보시는 것처럼 광운대, 가천대, 가톨릭대학교는 경쟁률이 4점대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명지대, 상명대, 경기대학교는 1점대나 2점대 초반의 경쟁률이에요. 그럼 많은 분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야, 경쟁률이 낮으니까 붙을 수 있겠다. 경쟁률이 낮으니까 붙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재외국민 전형, 특히 수시 전형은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다고 해서 그 인원을 무조건 100% 선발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고 경쟁률이 낮다 하더라도 대학이 판단하게 되어질 때 학생이 지원할 학과의 학업적 적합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수시에서 선발하지 않고 그 인원을 정시로 넘기거나 다음 연도로 인원을 돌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경쟁률만이 전부가 아니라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적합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꼭 알아야 된다. 다시 말하면 면접고사 전형은 내가 지원하는 학과와 내가 어떤 적합성이 있느냐. 더 어떤 적합성이라는 것은 나의 학교생활기록부 또는 GPA 성적에 나와 있는 교과목의 이수, 내가 어떤 교과목을 이수했고 그 교과목이 지원하는 학과와 연관성이 있느냐 없느냐. 두 번째, 내가 고등학교 때 했었던 교내나 교외 활동들이 지원하는 학과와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면접 시에 실제 지원하는 학과의 학업을 이수하기에 충분한 정도의 학업적인 역량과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면접을 통해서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무작정 내가 가고 싶은 학과에 원서를 쓴다고 붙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할 겁니다. 자, 등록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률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가천대학교에서 실제 선발한 인원을 40명으로 전환했는데 이 40명을 다 뽑았냐 안 뽑았냐 이거예요. 가천대학교의 등록률은 2024년도를 기준으로 84.6%, 광운대학교가 93.9%, 그 다음에 성신여대가 92.7%의 등록률을 보여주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명지대학교는 34.9%고요. 상명대학교가 44.2%, 경기대학교가 44.2%, 가톨릭대학교가 41.7%, 그 다음에 부산대학교가 57.9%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40%나 90, 50% 정도의 등록률이라고 한다면 실제 선발 인원이 40명이라고 정해졌지만 대학에 실제 등록한 인원은 20명밖에 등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미등록이 발생이 되어지냐? 첫 번째 이유는 경기대학교에 붙은 학생들이 다른 대학과 연쇄적으로 합격을 하면서 다른 대학을 선택했기 때문에 미등록이 발생이 된 게 첫 번째 이유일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등록이 발생이 되어졌지만 당연히 차점자를 추가 합격을 시켜야 하지만 대학에서 판단할 때는 이 학생이 대학에서 충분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학업적인 역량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차점자의 합격을 시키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미등록이 발생이 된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등록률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점들은 뭐냐면, 재외국민 전형에서 면접고사에서 등록률이 높은 학교 가천대, 광운대, 성신여대가 그만큼 원서 지원에 유리하다는 점. 두 번째는 등록률이 낮은 대학은 결국 왜 안 뽑았냐? 학과적 적합성을 매우 중요하게 판단하는 점. 그렇기 때문에 면접고사 대학의 원서를 쓸 때는 아무 대학 가고 싶은 학과에 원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고등학교 때의 교과목의 이수 여부, 교내 활동에서의 적합성을 잘 고려해서 학과적 적합성이 유지되는 학과를 선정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대학별로 기본적으로 이제 면접의 출제의 방향들은 이렇게 면접고사 실시 대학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지 않죠. 대부분의 대학들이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나 비교과 활동 목록표를 작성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학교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한 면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광운대 같은 경우에 면접의 유형을 보시는 것처럼 광운대학교는 이렇게 자, 문제풀이식이 아니며 지원 모집 단위 및 제출 서류에 대한 개인적인 적합성과 심층 면접을 통해서 10분 정도로 면접을 실시하고요. 상명대학교도 제출 서류 기반 확인 면접으로 약 5분 정도 내외를 진행을 합니다. 자, 명지대학교만 좀 다르죠. 명지대학교는 수험생 1인 약 5분 내외에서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데 이 면접 기초자료가 자기소개서와 같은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지대학교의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면접 기초자료를 작성하는 연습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면접의 준비를 별도로 하셔야 되고요. 가천대학교는 일반 면접입니다. 10분 내외로 평가자료 전체를 정성적 평가 기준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면접의 예시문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어지냐? 가장 첫 번째 질문으로 나오는 문제는 우리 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뭐냐? 또는 진로 희망이 무엇이며 그 진로를 갖게 된 계기는 무엇이냐? 라고 하는 것처럼 지원 동기를 묻는 게 기본 공통적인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물을 수 있는 부분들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공통적으로 출제가 되고, 그 중간에 나오는 문제들이 보시는 것처럼 학업에 필요한 소양이나 자기 주도성이라든가 다양한 경험을 통한 발전 가능성에 대한 질문을 구두로 질문하도록 하는데, 핵심적인 내용들은 결국은 지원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기본적인 학업적 역량과 소양을 평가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면접이 단지 자, 뭐 어떻게 버스를 타고 왔어? 어떻게 왔지? 우리 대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또 우리 대학에 합격하고 난 다음에 뭐 하고 싶어? 지원 동기 뭐예요? 이런 일반적인 내용들 뿐만 아니라 지원 학과와 관련된, 내가 경영이나 경제학과에 원서를 썼다면 경영, 경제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기본적인 학업적 지식뿐만 아니라 시사 이슈적인 문제에 대해서, 내가 만약에 전기, 전자나 컴퓨터학과에 원서를 썼다면 기본적으로 수학이나 물리와 관련이 되어진 학업적 역량들을 구두로 평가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의 준비 시간과 면접의 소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려요. 면접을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하이퍼리뷰에서의 면접 일정을 좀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성신여대 면접이 있어요. 성신여대가 면접을 제일 먼저 진행하기 때문에 성신여대 면접은 7월 14일, 7월 16일 이렇게 양 이틀에 걸쳐서 자, 죄송합니다. 7월 14일, 15일, 16일이죠. 월, 화, 수 3일에 걸쳐서 오전에 10시부터 1시, 다시 말하면 3일간 3시간씩 총 9시간 성신여대반 면접 수업을 진행하고, 면접은 한 반에 4명 정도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광운대, 명지대, 가천대, 경기대, 가톨릭대학교 등 면접의 주요 대학의 면접 수업은 7월 14일, 7월 16일, 7월 18일, 그래서 월수금 3일간 오전에 10시부터 1시, 3시간씩 총 9시간 수업 진행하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4명 정도로 한 반을 구성하도록 하고요. 가천대학교는 7월 28일, 7월 30일, 8월 1일 이렇게 해서 3일간 진행합니다. 마찬가지로 오전에 10시부터 1시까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 맞춤 1대1 수업, 그룹 수업이 맞지 않으시는 분들은 1대1로 직접 학원에 오시거나 아니면 화상으로 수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 1대1 수업은 보통 2시간 단위로 2시간 1회, 2회, 3회 이런 식으로 수업 시간을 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룹 수업은 보통 시간당 수업료가 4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1대1 수업은 시간당 비용이 10만 원의 비용을 받습니다. 자, 면접 수업을 담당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김정훈 선생님 또는 최승호 선생님, 그 다음에 이민혜 선생님이나 김현미 선생님, 정혜나 선생님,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이 외에도 다양한 전문 분야의 많은 면접 선생님들이 계시고, 여러분들이 지원한 학과에 맞는 전문 선생님들이 배정이 될 거고요. 면접 수업에서는 기본적으로 학생이 지원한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예상 문제에 대한 문제를 발췌하는 과정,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기 위해서 대본을 작성하는 과정, 대본을 작성하고 난 다음에 발표하는 과정, 발표가 끝나고 난 다음에 실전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이퍼리뷰에서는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면접거사 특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원서 접수 직전까지는 입시 컨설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입시 컨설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 전화 주시면 예약 접수 받도록.